예, 일단 까볼게요. 자, 하나 드롭스. 아, 제발 키툴 키툴 키툴. 나도 키툴. 아, 일단 시작은 돈 좀 벌어와야겠네요. 아스캡으로다가. 자, 빠르게 김씨 잡으러 가야 돼요. 김씨 사냥. 아, 김씨 교대해. 뭐야? 아! 오늘 샤타맨 잡을 때까지 한번 달려볼까요? 아니면 퀘스트를 깰까요? 샤타맨 잡아가지고 RR 먹을 때까지 달려? 아니면 퀘스트를 깨? 달려? RR 도전?
Many hours later.
아, 왜 이리 힘든 것이냐? 아, 왜 이리 힘든 것인가? 아, 근데 우드 파티가 너무 많아. 일단 솔직히 샷다맨이랑 1대1로 싸운다 하더라도 좀 시간이 걸리면 싸워야 되는데 자꾸 옆에서 옆구리에 쏘니까 정신을 못 차리겠네. 뭐야 여기. 아, 자리 왜 이렇게 그지 같은 것이냐? 왜 이리 그지 같은 것일까? 다 필요 없어. 내가 김씨 먼저 잡아. 일단 갈 땐 가더라도 김장독 하나는 괜찮잖아? 김씨 김씨 있다. 나이스! 내가 잡았다. 김씨 내가 잡았다. 저는 서울 서버 아시아 홍콩 다이노입니다. 하나만 하면은 매칭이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아, 깜짝이야. 와우. 후! 따따라다라다 따따라다라다 따라따라 따따라다라 김스 따따라다라 아이템 이렇게 구려. 아, 이제 쬐 때는 여기 쬐 때 절대 저기 있는 적이 없어요. 근데 저 반대 뛰어오잖아요? 맨날 저기 있어. 맨날 있네? 있어?
못 맞췄지롱.
아니, 왜 안 맞아? 아, 큰일 났네 이거.
못 맞췄지롱.
잡았다. 잡았다! 문제는 먹다 죽을 수도 있겠는데? 이거 그냥 먹다 죽다 하더라도 가서 시체 보는 게 맞나? 아니면 그냥 좀 서서히 잡고 가는 게 낫나?
아씨, 야, 이미 먹었어. 아니, 미친, 어떤 놈이 먹었어. 아, 이걸 먹었다고? 아이씨, RR 없었을 거야. 있을 리가 없어. 어떤 놈이야. 어떤 놈이 처먹었어. 아, 포켓은 안 뒤지고 간 거 보니까 설마 나를 나온 거. 아, 않겠지. 얘가 먹었나 설마? 아니겠지? 없었을 거야. RR 없어. RR 없어. 아, 제가 와서 먹었겠지. RR 없을 거야.
아라라랄 잘 먹고 갑니다.
RR이었다고요? 방금 시체 RR 있었어? 맞아? 아, 진짜요? RR 있었어 방금? 아니, 없었잖아. 무슨 소리야. RR 없었어. 왜 그래? 왜 그러냐고.
알알까지 주웠는데 발소리 나서 숨었겠죠. 아라라라라라랄.
아이,
Many hours later.
그래, RR로 돈 벌려는 시대는 끝났어 이젠. 됐어. 완전체. 아침 체조 좀 해야겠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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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왠지 겁나 뛰어가면 바로 코앞에 있을 것 같고, 안 뛰어가자니 뺏길 것 같고 그런 게임이야. 오우 씨. 그럼 막 방금 사다면 저기서 죽었나? 그러진 않겠죠? 내가 죽인 건 무엇이란 말인가. 아, 네, 죽더라도 뛰어가 죽일까? 잠깐만.
Пацаны, окружаем его! Валим в стороны!
얘 아닌데? 어디 갔냐? 아니 아까 코앞에 있었는데 어디 갔냐? 어디 갔어? 아, 이게 씨, 대놓고 뛰어댕기는데. 오, 쉣! 어디서 죽었어? 내가 잘못 본 거야 걔를? 애초에?
Ты куда пошел?
여기 있다. 아닌가?
Граната тут!
아, 두 명인데 이거? 아이씨. 어디 있어 이씨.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시체가. 언덕이 올라가 죽었나? 한 명 더 있었는데 이 사람 말고. 어, 여기 있다. 나이스! 알아! 먹어버렸어! 소리 질러! 먹어버렸어! 먹었어! 탈출해야 돼. 아, 벌. 이딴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탈출해서 팔아야 돼! 어! 열쇠! 아니 미친, 어떤 놈이 먹었어. 아, 겁나 짱나네. 이런 마음이었을까? 아, 개무겁다. 아, 남들이 죽여놨네. 아, 고지가 눈앞에 보인다.
드디어 성공했구나. 내가 잡은 게 아니야, 확실한 건. 누군가 잡았어. 팔자, 이제 팔어.